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시장은 미국 증시 상승에 우리나라 시장도 무난하게 상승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잭슨홀 미팅 결과가 오늘 밤 발표가 나기 때문에 좀 오후장에는 좀 시장 자체가 눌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증시가 오르니까 마치 결과가 긍정적이라서 외국인들도 매수가 들어오는 거 아니야? 라고 착각을 하실 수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시장 자체의 불확실성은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잭슨홀 미팅이 긍정적이라고 하면은 환율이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시장이 편해질 수 있는 부분, 그 다음에 결과가 부정적이면은 환율이 올라가면서 시장도 지수도 하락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불확실성이 확실하게 해소가 된 시장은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우리가 공격적으로 들이댄다라기보다도 차라리 불확실성을 확인을 한 다음에 공격적으로 들이대더라도 수익적인 부분이 더 편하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시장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끝까지 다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시원하게 그냥 팍팍 눌러주시면은 저는 또 여러분들한테 당연히 그 믿음에 보답을 해드리기 위해서 좋은 종목으로 추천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제 조금 좋아요가 덜 나온 게 굉장히 좀 아쉽더라고요. 좋은 종목이 분명히 많이 보이는데 좋아요가 너무 덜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 아직 믿을 구석은 남아 있어요. 기대가 되는 사 분기가 될 수 있는데 왜 뭐 어떤 점 때문에 도대체 기대가 되는지 그것도 낱낱이 좀 한번 파헤쳐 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끝까지 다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장을 보면은 뭐 코스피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상승적인 부분은 나오고 있지만 아직 시장 자체에는 불확실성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잭슨홀 미팅 결과가 오늘 저녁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시장 자체에 불확실성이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좀 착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라고 하면은 외국인 수급이 지금 코스피로 매수가 들어오다 보니까는 어 결과가 좋을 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내가 좀 사야 되나? 어 내가 지금 안 사면은 뭔가 놓칠 것 같고 어 결과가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무리하게 진입을 한다라기보다도 차라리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그것까지도 확인을 하고 들어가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 내는 거에 있어서는 오히려 그게 더 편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시장 자체 불확실성이 남아 있으니까 공격적으로 우리가 매수를 한다라기보다도 좀 차분하게 시장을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뭐 기사적인 부분을 보면은 한수원에서 이제 이집트 엘바다 원전 이 차 측 건설 사업 수주, 이런 좋은 기사적인 부분이 나오고는 있는데, 원전 같은 경우에도 십삼 년 만에 삼조 원 수주인데 원전 쪽에서 아쉬운 흐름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다. 하지만 아직 모멘텀적인 부분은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반도체 업황도 지금은 저점 통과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기판 쪽이 오늘은 좀 그래도 살아 올라오는 모습 자체는 나오고 있다. 기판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이제 기관들이 좋아하는 뭐 심텍 같은 경우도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코리아 서키트 요런 것들도 지금 보면은 차트가 완전히 바닥, 거의 대바닥, 날바닥 여기까지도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기판 쪽이 최근에 리포트가 나오는 거를 봐서도 우리가 좀 기판 쪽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유럽 암모니아 수급 부족 때문에 수혜주로 우리가 뭐 비료 쪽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인플레 관련주로도 우리가 여러 번 해먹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뭐 그나마 오늘 시장에서는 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지만 좀 어떻게 보면은 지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섹터가 아닌가, 테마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고, 한중 정상회담이라든지 해외 여행 규제 완화 기대감 때문에 화장품 주들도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는 있는데 사실 뭐 그렇게까지 크게 땡기지는 않아요. 뭐 앞 계속해서 뭐 실적적인 부분이 좋았던 것도 아니고 조금 실적에서도 아쉬운 흐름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크게 땡기지는 않는다. 근데 지금 최근에 보면은 굉장히 오프라인 매장들이 없어지고 있고 온라인 매장에서 좀 활성화하는 부분, 그 다음에 해외에서도 좀 판매를 많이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에 대해서 기대감 자체는 갖고 있기는 하지만 지금 당장에 굳이 우리가 먹을 것도 많은데 여기다가 목맬 필요는 없기 때문에 크게 땡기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은 중국 경기 부양책 이슈 일조 위안이 넘는 경기 부양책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 뭐 지금 시장에서도 신재생이라든지 고속철도, 그 다음에 수로 요쪽에 대해서 좀 부각을 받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좀 완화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전일 어제 같은 날에 좀 일부 선 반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경기 부양을 위해서 고속철도, 그 다음에 수로, 신재생 에너지, 그냥 에너지 분야에 천삼백이십사조 원을 쏟아부을 예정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반도체 업황 저점 통과에 대해서 우리가 좀 기대감을 할 수 있는 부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이고 있다. 결국에는 우리가 지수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려고 하면은 지수 연동 관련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줘야지만 지수가 올라가는 부분, 그 중에 하나가 뭐다? 반도체. 반도체는 대표적으로 지수랑 연동이 되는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지수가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잭슨홀 미팅에서 공격적인 금리 인상이라든지 매파적 내용 발언이 나오지 않을 거다라는 기대감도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은 상승 출발 후에 잭슨홀 미팅을 기다리면서 커다란 방향성 없이 개별 이슈에 우리가 좀 주목하는 장세다. 근데 잭슨홀 미팅에 대해서 매파적인 발언이 나오지 않을까, 여기에 대한 우리가 기대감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 게, 에프오엠씨가 이제 대통령이 주재하는 국무회의라고 하면은 잭슨홀은 관계부처 협의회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국무회의에서 결정한 상황을 관계부처에서 뒤집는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심각하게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뭐 미국 증시 상승 영향으로 강세장이기는 하지만 주말도 앞두고 있고 잭슨홀 미팅 결과가 내일 오늘 저녁에 나오기 때문에 수익 나는 것들에 대해서는 일부 챙겨 가시면서 진행을 하시고, 현금 확보에도 여러분들이 조금은 더 신경 써야 되는 그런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시장에 대해서 제가 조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뭐 다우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이렇게 상승적인 부분으로 잘 마감을 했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 미국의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상향 조정이 됐어요. 마이너스 영 점 육에서 마이너스 영 점 구. 그 다음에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이십사만 삼천 건을 기록을 하면서 예상치를 좀 밑돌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지표들을 통해서 보면은 유럽이랑은 좀 다르게 미국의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 조짐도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파월 의장이 긴축 기조가 더 강화되지 않은 거다라고 우리가 좀 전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최근에 인플레이션 상승을 견인을 해왔던 뭐 가솔린 가격이라든지 중고차 가격, 그 다음에 임대료가 하락으로 전환을 했고, 하반기에는 인플레이션 하향 조정 안정을 좀 보일 걸로 예상을 하는 부분이 있고, 뭐 반도체 업황도 최악의 국면을 좀 통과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우리가 지수가 빠진다라고 해서 걱정을 한다라기보다도 결국에는 지수는 다시 한번 좀 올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스트레스는 안 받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시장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좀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리면은 좀 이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항상 시장을 볼 때 시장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는 확실하게 인지를 하시고 이해를 하시고 보셔야 된다. 우리가 부모님들 뭐 어머님들도 보시면은 마트를 갈 때 어 오늘 어떤 게 세일이지? 아, 오늘은 콩나물이 세일하는 날이구나. 그러면은 콩나물을 사러 가는 거고, 뭐 두부가 세일하는 날이구나 라고 하면은 두부를 사러 가듯이, 지금 시장에 여러분들이 뭐가 세일을 하고 뭐가 가는지 그거를 확실하게 구분지어서 보셔야지만 수익적인 부분이 잘 따라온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던 게 오비고, 오비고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최근 시장 트렌드가 가는 놈들이 계속해서 가요. 그러면은 결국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가는 놈들이 눌렸을 때 우리가 사서 들어가면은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제가 팔월 이십사일 날 오비고 여러분들 만 삼천삼백 원 이하로 사세요. 내용까지도 다 깔끔하게 설명을 해드렸던 부분. 그러면은 결국에는 가는 놈들이 계속해서 간다. 가는 놈들, 가는 놈들이 가요. 그리고 눌림이 나왔을 때 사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가서 수익적인 부분 만든다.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도 제가 브이아이피 방에다가 추천을 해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가는 놈들이 계속해서 간다. 그리고 화승 알엔에이 가는 놈들이 계속해서 간다. 분명히 뭐 눌림이 안 나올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갔던 놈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노려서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을 실현을 해야 된다. 결국에는 이게 뭐다? 시장에 대해서 얼마나 지금 방향성이라든지 트렌드에 대해서 빨리 캐치를 하느냐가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수익적인 부분이 편안하게 만들어지냐 아니면 고생을 해서 만들어지냐, 그 차이가 심해요. 이왕이면 우리가 하는 거 편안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시장의 트렌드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읽으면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슈퍼리치 삼십 퍼센트 클럽 모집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딱 다섯 분만 받고 바로 마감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삼 개월 하시면 삼십삼만 원, 일 개월에 뭐 십일만 원 꼴밖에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 챙겨 나가시면 되실 것 같고, 사실 뭐 수익 만드는 거에 있어서는 뭐 그렇게까지는 어렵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풍원정밀 같은 경우에도 오늘 뭐 육 퍼센트대 인증적인 부분이 나오는 것도 있고, 뭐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이미 뭐 이십이 퍼센트 수익적인 부분이 나오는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뭐 조광, 아이엘아이 이런 것들도 뭐 팔 퍼센트대 수익 인증 나오는 거는 뭐 그렇게까지 사실 어렵지는 않다. 우리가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캐치만 하시면은 우리가 충분히 수익 내는 거에 있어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다. 그리고 뭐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워낙에 뭐 앞으로의 실적적인 부분이 기대가 되다 보니까는 뭐 오십구 점 팔공 퍼센트의 인증적인 부분도 나오는 거고, 우리가 단타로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뭐 대한전선도 그렇고 뭐 제 영상을 보시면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수익적인 부분이 났다. 그리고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수익, 미래나노텍 뭐 사 퍼센트대 수익, 단타로 빨리빨리 훅훅 먹고 나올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빨리빨리 잘 먹고 나오면 돼요. 그리고 미래나노텍도 결국에는 뭐 이렇게 수익을 깔끔하게 챙기면서 여러분들 회비 걱정은 안 하실 수 있게 가격적인 부분을 확 낮춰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같이 좀 재밌게 수익을 챙기시면 되실 것 같고, 그게 조금 그렇다, 거시기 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또 유튜브에다가 여러분들 믿음에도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또 추천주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셔서 같이 재밌게 하시고 좋아요도 파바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을 살펴보면은 일단 뭐 항상 그래요. 우리가 좀 유튜브이기 때문에 좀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사실 없지 않아 있는데 제가 뭐 당연히 추천주를 드리는 거 무조건 뭐 백 퍼센트 다 수익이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뭐 기다리면은 다시 한번 반등 자체는 가능하지만 제가 뭐 사에서 오 퍼센트 단타 종목을 손절을 추천을 드리는 거는 오히려 하락 조정을 받으면은 일시적으로 더 하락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다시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게 저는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뭐 케이지케미칼도 지금 브이아이피 방에서도 갖고 있는 부분 이만 팔천구백 원 밑으로 여러분들이 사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것도 V자 반등으로 잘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를 보면은 뭐 태웅 로직스는 이미 수익 실현을 완료를 한 부분, 뭐 많이 드리지도 않아요. 많이 드리면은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읽어 나간다, 우리가 열매를 읽어 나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팔월 십구일 날 제가 서울 옥션을 좀 여러분들한테 추천주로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게 참 아, 간 봐요. 간을 너무 많이 봐요. 지금 보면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그래도 여기서 단기 박스권의 흐름적인 부분이 나왔고, 거래대금도 굉장히 짱짱하게 터졌던 부분, 결국에는 뭐 신세계 합병 이슈가 묶여있는 부분, 그거에 따라서 좀 주가가 움직일 수는 있는데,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상승이 나오고 뭐 단기 박스권을 만들고 다시 힘을 모아서 큰 폭으로 올라가 준다라고 하면은 뭐 당연히 베스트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은 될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도 같이 공유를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일 차 매수는 이만 삼천오백 원 이하, 그 다음에 이 차 매수는 이만 이천오백 원 이하로 우리가 평단 관리를 하면서 모아갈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코리아 센터도 제가 팔월 이십삼일 날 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코리아 센터 같은 경우에도 뭐 야금야금 뭐 지금은 뭐 수익 중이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것도 없고, 오비고 같은 경우에도 제가 팔월 이십사일 날 여러분들한테 만 삼천삼백 원 이하 이렇게 수익으로 우리가 잘 마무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은 저도 당연히 막 맞잖아요. 여러분들 뭔가 내가 막 과일 가게를 갔어. 근데 뭔가 어, 저 과일이 너무나도 맛있게 생겼다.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과일 가게에서 어, 카드 대신 현금으로 결제를 할게요 라고 막 얘기를 하면은 막 서비스로 뭐 귤이라든지 뭐 하나라도 더 챙겨주는 그게 있잖아요. 인지상정 뭔가 좀 뭐 정해진 법은 없지만 뭔가 매너스러운 그런 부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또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또 좋은 종목으로 추천을 해드리려고 뽑아놨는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어제도 좀 이렇게 오비고 수익도 챙겨드리고 했는데 좋아요가 삼십칠 개 이러면은 너무나도 속상하다 이거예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팍팍 눌러주시면은 제가 또 주말 영상에서 좋은 종목 보이면은 그때 또 추천을 해드릴 거니까 한번 참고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은 뭐 카카오 우리가 수익 내는 거 있어서 어려웠어요? 어렵지 않았죠. 그냥 쉽게 생각을 하세요. 대형주 뭐다? 알에스아이 삼십이야. 어, 알에스아이 칠십 부근 어, 산다. 그리고 지금 또 보면은 알에스아이 또 사십팔 점 팔공으로 내려온 부분, 그러면은 내가 알에스아이 삼십 부근에서는 음, 다시 한번 매수를 들어갈 준비를 해야겠구나. 어, 기다리면 오겠지. 안 기다리면 딴 거 사면 돼요, 여러분들. 뭐 꼭 우리가 카카오만 목을 맬 거는 아니는, 아니니까. 근데도 뭐 카카오 제 영상을 못 보시고 알에스아이 요거를 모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뭐 위쪽에 많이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보면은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좀 듣기로는 조사를 했는데 삼성전자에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신 분들도 많고 카카오랑 뭐 카카오뱅크라든지 뭐 이런 쪽 카카오 그룹 쪽에도 굉장히 갖고 계신 분들이 많다. 근데 주가 자체가 안 좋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 뭐 묶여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돈 자체가 묶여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삼성전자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워낙에 뭐 국민적인 주식이기 때문에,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우리가 판단을 잘해야 되는 부분이 지금 앞으로의 좀 성장적인 부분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 있는 거는 맞, 많아요. 분명히 있어요. 있는데 좀 시간적인 부분이 걸릴 수 있다. 그래서 좀 카카오 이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도 전년 동기 아이고 대비했을 때도 삼십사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오 점 이 퍼센트, 지금 인벤토리 최적화랑 광고주 확대에 따른 톡비즈 성장, 그 다음에 오딘의 대반 매출이라든지 오, 우마무스메 매출에 좀 게임 매출이 증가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을 갱신을 한 부분이 있는데, 이게 스토리랑 카카오 스토리랑 게임, 페이 부분에서 마케팅 비용 증가를 하기는 했지만 인건비가 전기 수준으로 유지가 되면서 영업이익 컨센서스에 좀 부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사 분기부터는 오픈 채팅 관련 비즈니스 모델이 추가가 될 예정이에요. 근데 이게 좀 찬반이 있기는 있더라고요. 내가 어 마치 카카오톡이 그 페이스북처럼 좀 형성이 되려고 하는 모양 자체가 있는데, 그러면은 뭐 신경을 써야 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어, 다양하니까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뭐 이, 의견이 좀 반반 갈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의 카카오톡 광고가 디에이, 디스플레이 Ads 중심으로 기존에 뭐 했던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오픈 채팅은 관심사 기반으로 에스에이, Search Ads 중심으로 검색을 하는 그대로 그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경기 둔화에 따라서 대기업의 광고비도 축소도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에스에이 중심의 광고 판매를 통해서 상쇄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광고 매출 증가를 좀 견인할 걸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사 분기부터 좀 실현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사 분기부터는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을 충분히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카카오의 이익 성장은 국내 광고라든지 커머스 시장 회복 여부랑 게임즈 신작 흥행 이런 것들에 달려있는 부분이 있는데, 단기 실적 개선의 가시성은 아직까지 뭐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지금 리포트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리포트도 여기서 보면은 지금 아이고 보면은 목표가 자체를 지금 십일만 원으로 좀 하향을 한 부분도 분명히 있고, 여기서 또 보면은 리포트를 보면은 여기서 여기서 목표가 자체를 십만 원으로 잡아놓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지금 칠만 원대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뭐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 하지만 단기 실적 개선의 가시성은 아직은 높지는 않지만 이제 신규 성장 동력 투자가 지속되고 있는 만큼 카카오의 장기 성장 잠재력은 분명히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지기 싫다, 나는 뭐 내용도 모르겠고 그냥 차트 좀 쌀 때 좀 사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뭐 쌀 때 알에스아이 삼십이야 요것만 좀 기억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뭐 마음고생하거나 힘들어하거나 고통스러워하거나 괴로워하는 일은 좀 덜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조금 어떻게 보면 아직 불확실성이 남아 있어서 좀 심심할 수 있는 부분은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좀 수익 챙기고 가면서 진행을 할 것들에 대해서는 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선착순 모집 이벤트 열어드렸을 때 오셔서 같이 재밌게 알콩달콩 스트레스 그만 받으시고 저랑 같이 재밌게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